우리, 아니, 우리 셋이서 팀을 먹자. 좋네.
백사가 생각하지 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좀, 아이,
내가
내가 근데 라인이, 아야.
뭘 오케이야. 죽이자. 일단 죽이자.
누구 들어왔어?
백삭이다.
백삭이 들어왔어?
백하.
백삭이 들어왔네?
들어왔네요?
예.
잤냐?
네, 자다 일어났어요.
아 그래? 야 저기 웜즈 할래? 웜즈 우리 막판인데.
네.
들어와 들어와. 자, 여러분들 백삭이랑 해가지고 2대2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백삭이 왔어요. 너 학교 갔어 안 갔어? 줄게.
갔다 왔죠.
너 안 갔다며?
아, 그거는, 엊그저께.
안 갔대요. 안 갔대요.
엊그제고 엊그제.
Let's get it.
아, 스테이지가 내려간대요.
물이 차올라. 이번 판 꼴등 중성화 수술 가지. 개소리야.
<laughs>
야, 시작됐다.
<laughs>
야, 벌써 물 한번 찼어 얘들아. 밑에 물 찬 거 보이지?
아,
이거 맞네. 라이나 해.
오지마, 이씨. 안 되나?
벌써 붙었어? 그거를?
<laughs> 여기 안 되나? 여기 안 되나? 여기 안 돼? 그러면
저기는 로프로 갈 수 있는 장소인데
아이, 먼저 가면 됩니다.
거기서 떨궈내면 되는 거지?
뭐야, 나 너무 밑에 있는 거 아니야?
자, 저는 여러분들,
백삭이는 건물 안에 있구나.
근데 내가 있는 건물은 아니야 일단.
저기 있네. 건물 위에.
아, 저기에?
이야, 저기.
에반데?
<laughs>
<laughs>
자, 이 정도는 위치 선정 괜찮습니다 여러분들.
다음 누구?
아니, 내가 제일 밑에 있는데 난가? 아닌데?
자, 물이 지금 또 차올랐습니다. 1층에 있는 사람 뒤진 거예요.
아니, 내 차례 언제 와?
해시가 지금 맨 밑에 있습니다. 다들 저기 거기 안 들어가진다.
안 돼, 백사. 거기 안 돼. 거기 안 들어가죠.
십자가 위로 가자, 십자가 위에.
어디 가죠? 뭐 하죠?
Hurry.
아, 뭐 하죠? 아, 거기다 지뢰 깔아놓은 거야? 오지 말라고? 귀여운 거 봐. 씨벨럼. 넌 뒤질 줄 알아. 상당히 귀엽네.
Estou dentro.
에이씨, 잘해.
해신 일단 빨리 올라와야겠죠? 예, 다들 뭐 텔레포트 아이템이 두 개씩 주어졌기 때문에 한번 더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떻게 하지? 아, 두 개예요?
두 개 주어졌잖아. 버튼 저거.
스페이바 눌러요?
그냥 원하는데 딱 지정하고 조정하고.
응, 조정해서, 조정해서.
어, 조정하고.
아, 그거 아니야. 그건 select고, 그건 select고. 버튼 모양.
버튼 모양.
오른쪽 마우스 눌러.
그 다음에, 방향키로 해서 갈 때 정해야지.
헬기 괜찮다.
거기로 간다고?
어디가? 어디가? 오, 왜 저래?
개씨, 잠자리 대가리, 물방개 대가리.
와, 진짜 뭐.
헬기?
아니,
아니, 헬기 못할걸?
헬기도 아니고?
자기 턴 돌아올 때쯤 되면 쟤 물 바로 턱 밑까지 차오를걸? 저게 뭔 짓이죠?
그런가?
이거 상대방 떨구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맞죠?
Better get a move on.
아, 저런 얍삽이를.
와, 저런
개짓거리 질이죠?
망측스럽네요.
자, 바닷물은 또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.
아니야, 헬기 탈 수 있을 거야.
제 차례가 됐고요. 자, 구멍을 조금 더 깊게 판 다음에 저기다가 이제 총공격을 쏟아붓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백사기가 목표입니다. <laughs> 백사기는 이 집에서 계속 존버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<laughs> 자, 백사기 나오네요. <laughs> 쳐맞을까봐 나오는 백사기. 역겹죠?
백사가 저기
오.
개쓸데없는 짓 하고 있죠?
자, 잘못하면 떨어져서 물차 뒤져요. 아, 저게 뭔가요?
<laughs> 야, 떨어지면 어떡해.
아, 백사기 뭐 하나요? 백사기 시간 없어요. 아, 뭐죠? 아, 드럼통 옆으로 떨어졌어요. 여러분. 저게 뭡니까?
헬 잘해.
자, 해시 차례인가요? 자,
아, 나 저거 맞는 거 아니겠지? 지뢰?
<laughs> 지금 무인도가 돼가고 있어요. 저거 맞으면 큰일 나요. 저거 어떻게 하죠? 닌자로프 써야겠죠?
안 돼요.
아, 닌자로프 안 닿아요. 반대쪽에다 달아봐. 반대쪽에 벽에다가. 거기다 달고 좀 길게 늘려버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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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그렇지, 땡겨서, 오, 나이스.
그렇지, 써가. 오케이. 가고 타.
스페이스바, 오케이, 됐어. E 하고, 백사기 죽이러 가면 된다.
올라가. 아, 일단은 탈출합니다. 자, 시간 4초, 3초.
어,
킹, 킹, 킹.
아, 뭐 하나요? 아, 뭐 하나요? 아, 일단은 가까이 왔습니다.
아,
자, 일단은 목숨은 부지했죠.
<laughs> 씨발 새끼. 야, 진짜 씨발 새끼다.
아, 저 뭐하냐, 진짜로. 더러운 놈아.
씨발 새끼다, 진짜로. 진짜 씨발
진짜 더러운 놈.
뭐 그거?
새끼다.
살아나오면 되지 뭐. 그거 있고 뭐.
와, 테두리까지
남들 죽든 말든.
씨발 새끼. 와.
저 미친놈이구만.
일단 오실 때 집들이 선물로 가지고 오세요.
아, 지립니다. 저게 뭔 짓이죠? 예. 자, 일단은 백사기를 죽여야 될 것 같아요.
제가 총대 멜까요?
백사기를 죽여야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세열 수류탄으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이게 뭐 그냥 계단 못 올라오게 제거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이요.
차오릅니다.
자, 여기서 누가 먼저 죽을 것인가? 백사기. 백사가 템 만드는 거 알지?
야, 떨어지겠다, 야.
네.
백사기.
어휴, 맞는다.
아!
빵!
아, 이게 뭐죠?
안 가?
일로 오게?
야, 좋다, 좋다. 그냥 거기로 올라가 버리고, 헬기로 막아놔. 막아놓고 내려. 내리고 우지로 갈게도 돼.
안 되죠?
시간 많이 있어, 시간 많이 있어. 걱정하지 마. 오케이.
양 되죠, 양.
양 될걸? 아니면 할머니도 좋아.
돼.
할머니 쭉쭉 가잖아. 할머니 써, 할머니. 써! 좀 더 뒤에서. 아, 잠깐만. 5, 4, 3, 2, 1. 간다, 간다. 야, 야, 거기로 뛰어가면 어떡해.
좋구요.
니가 가져와!
좋구요. 예, 좋구요.
뭐야, 에바.
지립니다. 지리고요, 지고요.
아, 거리 계산했어야 됐어.
늦었습니다.
아, 전 이거 엔터로 터트리는 줄 알았어요.
집밥년이.
야,
정신 나갔죠, 이게?
에이, 한 번만 봐줘요, 이거. 제가 맞았잖아요.
따세!
와,
야, 야,
깝치지 마세요. 집들이 선물 가져오세요.
야.
와. 내가 해시 구하러 가야겠구만.
빨리 와요.
해쉬는 일단 자신과의 싸움부터 이기자.
<laughs> 백사가 이참에 니도 알아.
본인이 가장 큰 적이네.
형님, 여기 집 팔겠습니다. 월세로 들어가도 될까요?
나는 라인이 저 새끼 무조건 끌어내릴 거야. 자, 해시 구하러 가겠습니다. 자, 백삭이 <laughs> 뭐하죠? 백삭이 뭐하죠?
자, 저 안에서 지금.
백상이
아, 나 같으면 순간이동 쓰겠다. 백사 일로 와. 그냥 순간이동 써서.
일로 와. 라인 조지자.
형님, 저는 착한 사람이라 싸우잖아요.
싸우지 않고 끝까지 버텨보겠다고?
그건 아닌 것 같아.
그렇죠.
누가 이기나 보자.
존버 메타 하시겠다?
누가 이기나 보자.
이러다 백사이가 이기겠는데?
백사기 혼자서 다른 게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지금 탱크는 물에 잠기고 있고 피사의 사탑도 물에 잠겨가고 있습니다. 자, 해시가 여기서 내려주면 돼. 저기 라인이 끌어내려주면 돼. 그렇지, 좋아. 그거 나 같으면 바주카포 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. 왜냐면 아예 구멍을 막아버리는 나이다!
나 같으면 코트 형 밀친다. 인성.
나이다.
야, 진짜 너무하다.
너무 더럽게 하시네. 또 또 또 도망가는 거.
도망가서 뭘 하겠다는 건지? 템도 없을 텐데. 이야, 씨발 새끼.
와, 진짜, 진짜 소름이 끼치네요.
이야, 씨발. 아니야, 저기다 할머니 보낼게 내가. 야, 내가 할머니 보낼게. 기다려봐. 너는 거리 딱 나왔어, 이 개새끼야. 글로 가. 상관없어. 너랑 할머니랑 가둬버릴게 내가. 자, 저기다 할머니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저기 혼자 살아남으려고 하면은 굉장히 역겹기 때문에.
저기 여기 개인전인데 왜?
네.
코트형, 승냥이랑 아직 연락하고 잘 지내?
아니요, 연락 안 하고 지내.
예전부터 보던 시청자인데 궁금해. 예전 방송이 훨씬 재밌었는데 약빨방 개꿀잼.
아, 저구요. 좀만 더 힘내라.
아,
<laughs> 백사기. 애시야.
캬캬님 후원 감사합니다.
네?
코트 형을 죽여야 돼. 네가 나를 같이 죽이면 코트 형 분명히 널 죽인단 말이에요.
아니야.
그래, 내가 깔끔하게 1등 줄게.
아, 백삭이
어?
건물 위로 가, 이 새끼야. 그냥 거기 내가 자리 잘 만들어놨어 임마. 건물 안까지는 안 가지나 보네.
안 가져요.
뭐야?
뭐해?
야, 뭐야?
야.
와, 대가리 박는 메타. 대가리 박는 메타. 저게 뭐죠?
어떡하지?
잘해봐.
해시야, 저거 닌자 로프를 써. 위에다 써.
그렇지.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할머니를 보내. 할머니 없구나.
할머니 없어. 다 없어.
그러면은 그냥 샷건이나 우지로 조져도 돼. 밀어낼 수 있잖아. 쭉쭉 밀어줘 그냥. 저기다 쭉쭉 밀어버려. 우지. 아니야, 니 쏘고 나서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인데 왜 그래? 해시야!
3, 2, 1.
해시야 왜 그러냐고. 어?
물방개 내가 그냥 넌 끝났다. 너는 끝났어 그냥.
아니, 저 일부러 안 죽인 거잖아요. 보면 모르세요? 일부러 안 죽인 거야, 이 바보야.
와.
아니, 일부러 안 죽였잖아요.
아. 아.
아니, 일부러 안 죽였구만 뭐 하세요? 아니,
죽진 않아, 죽진 않아, 죽진 않는데. 아, 저게 뭔가요? 백삭이 목숨 백삭이도 살아남을 수 있긴 하겠네. 자, 일단 저는 바로
해시를 잡는 거죠? 형님에게 1등을 바치겠습니다.
뭔 소리야. 난 언제든지 지금 죽는데.
해쉬는 리얼로다가 프사 본인 아님?
허허, 형님.
거의 푸들 대가리.
잘 가라. 4, 3, 2, 1.
방구 먼저 껴줘 제발. 아,
헉?
너무한 거 아닙니까 형님?
해시야, 네가 잘만 매기면 된다.
아니 이거는
<laughs> 백삭이 지금 마음 급해졌다. <laughs> 아주 그냥 대가리.
백사 어디 걸쳐가지고 위로 가, 위로.
백삭이 여기 이쯤에 있어요. 이쯤에 지금 여러분들.
백사 공간 좀 만들어줘.
물 되게 많이.
내가 니 그쪽으로 갈게. 우리 힘을 합쳐야 된다.
와, 와, 정말로 역겹다. 정말로 역겹다. 와.
백사가 우리 진짜 팀 먹어야 된다.
해시야, 해시야, 라인이 여기서 끝내줘.
백사 우리 팀 먹어야 된다 진짜.
근데 데미지가 50 이상 들어갈 게 없어요. 두 번 쳐.
60 들어갈 만한 거 아무것도 없어?
없어요.
네.
그러면은
백사 우리 팀 먹어야 된다. 백사가 저 보이지 저거 먼저 죽이려던 사람들.
오케이.
백사 우리 팀 먹어야 돼. 백사가 오케이 진짜
어? 9 남았다, 9.
오케이, 일단 내가 없앨게.
진짜 백사가 진짜
좀 아쉽긴 한데, 아쉽긴 한데.
백삭 알겠지?
내가 없앨게.
손가락으로 쳐도 뒤져요, 이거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손가락이 몇이야? 몇 달아? 손가락으로는 치는 건 미는 것 뿐이야.
그런가? 오키, 오키.
아, 야, 이 새끼 도망간다.
오, 아.
백사가 죽여라. <laughs> 오면은 죽여라.
백사가.
어차피 개인전이야, 백사가.
백사가.
백사 이거
뭐야, 그거.
백사 개인전인데 저거 봐라. 저 팀플레이 하고 있잖아.
개인전이다. <laughs> 야, 이거 개인전이다.
우리 팀 먹어야 된다, 우리 둘이.
파이어 펀치, 성지 펀치가, 야, 이거 죽겠는데? 방귀에 죽겠는데? 다 나왔어.
저는
아, 맞다. 야, 쟤 방귀에 죽는다. 할머니한테 빵구 먹어가지고 방귀에 죽겠네.
방귀에 죽겠는데?
아, 참. 방귀에 죽겠네. 굳이 그러면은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.
코트님 아니죠?
어? 뭐가? 뭐가?
아니에요. 저 죽일 줄 알고.
여기 둘이 팀 맞죠?
<laughs>
뭐, 정확하게 팀플레이를 하고 있잖아.
오케이.
<laughs> 위치를 찾아가.
코트 형님이 하는 행동 보고 제가 라인님 생각하겠습니다, 형님.
아이, 아, 잠깐만.
아, 그런 게 아니지.
뭘, 그 손놀림이 좀 그런데? 아니, 코트님.
이거 데미지
아, 물방개 대가리. 위들
아, 안 죽었다.
살았어? 아, 씨발.
<laughs>
수장시켜버려.
그렇게 나오실 줄은 알았는데, 바로 배신하시네, 이거.
아니, 턴마다 이러면 안 되지.
어디 보자.
<laughs> 뭐, 1 남았어, 미친.
<laughs> 야, 라인이는 빵구 때문에 죽겠다. 야, 쟤는 톡 치면 죽는다.
아,
야, 쟤는 거의 지금 동충하초 됐거든? 쟤는 그냥 밀면 뒤져. 근데 죽진 않아. 저 중독사로 죽진 않을 거예요. 피가 1 남은 이유가 있어요, 지금. 중독사로 턴 지날 때마다 피가 5씩 다는 건데, 뭐 하고 싶으면 쏴라. 어차피 넌 다음 판에 끝나. 여기서 날 죽일까? 네가 과연?
너도 이리 와, 배시, 너도 이리 온다. 이러면 된다. 백사기 쪽으로 붙어. 내 가운데 오든지 아니면 끝에. 높은 데가 높은 데.
해시야, 나 같으면 건물 안으로 간다. 날 쏜다고? 쏠라면 쏴. 어차피 넌 끝났어. 네가 나 한 번에 죽일 수 있어? 못 죽이잖아.
9초, 8초, 7초, 6초, 5초, 4초, 3초,
고춧가루 제대로 뿌리고 갈게요.
고춧가루 제대로 뿌린대.
2초.
응, 안 뿌려졌어. 미안하지만 역시 넌 끝까지 물방개 대가리야. 야, 저런 물방개 대가리를 봤나. 답답하네. 답답해. 자, 저 개자식들 잡으러 가야 되겠습니다. 자, 야, 근데 좀 백사 좀 역겹지 않냐? 동충하초 다가오는 거 역겹지 않냐? 어?
그거 안 되나?
어, 저게 뭐야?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나 저 새끼 뭐 하려고 하는지 알 것 같아. 저거 벽으로 막아가지고 살아남아 보려고.
아,
이거 이러면 안 된다, 우리.
아,
살아남아야 된다, 백사가. 알지?
그거 안 될걸?
방금, 어?
그거 위아래로 저기 안 되니까.
아이씨.
야, 뭐해?
뭐해, 임마, 이게 <laughs> 막아, 이거. 너 못 올라가, 임마.
<laughs> 철근으로 막아버리네. 야, 저건 뒤졌다. 야, 저건 이제 답 없다. 나도 이제 슬슬 제 목숨 살펴야 될 것 같습니다. 헬기도 이제 물에 잠겨가고 있고. 예. 저게 부서질까요? 안 부서질 것 같은데? 저거 안 부서져요, 제가 알기로는.
부셔져요.
부서져? 쏴볼까?
제가
오, 쏴지는데?
센트리건 하나.
쏴지네. 쏴집니다. 예.
그래 봤자 한 라운드 더 있어야 되죠?
<clears throat> 와, 근데 잠깐만.
왜?
아, 너무.
못 올라가게, 이거 막자. 백사가, 백사가.
야, 라인이가 너무, 지금 라인이랑 백사기를 누가 죽이긴 죽여야 돼.
아니야, 어차피. 우리 그냥 서로 1등 하자. 드로우 된다, 드로우. 막자. 거기 말고, 거기 말고. 코트 형 쪽, 코트 형 쪽. <laughs> 코트 형, 아무 데나 안 되나?
<laughs> 그래, 그렇게 해주면 고맙지, 나야.
좀 아닌데?
되게, 되게 바보짓을 하네?
별론데.
저게 최선이었을까?
아, 못 나가죠?
나가고 싶어.
아, 결국은 가는데.
안 가죠, 안 가죠.
안 가죠.
안 가죠.
거기 안 가죠?
안 가죠, 안 가죠.
가진다!
안 돼!
대박이다! 와.
나, 우리 셋이서 팀을 먹자. 좋네.
백사가 생각하지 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좀, 아이,
내가.
내가
뭘 오케이야. 죽이자.
그러니까 라인이, 아야, 죽이지 마요, 죽이지 말고.
일단 죽이자. 아, 오케이.
일단.
아, 쟤를 못 믿겠어.
아야,
아니, 진짜, 진짜 배신 안 할게요.
진짜?
아니, 코트님
진짜?
한 번 믿어요.
저 때렸잖아.
진짜지?
배신할 이유가 없잖아요.
진짜지?
형님, 한 번
진짜지?
진짜 안 해요. 진짜
믿어요.
아, 진짜지?
절대 안 해요. 저 확인해보세요.
진짜지?
형님, 메시 한 번 믿어요.
저 배신 절대 안 해요. 코트님이 먼저 절 때렸어요. 코트님이.
메시 한 번 믿어요.
그럼 코트님 용서할 수 없습니다.
오! 고마워.
저는.
고마워. 그것도 고맙고.
저 고마운 척하죠?
아니죠?
야, 코트 죽이자. 주공고기 먹읍시다, 여러분.
네, 이제 다, <laughs> 또 같이 오면.
내가 니네가 거기에 가기를 내가 기다리고 있었다.
졸로 양 보냅시다, 우리.
잠깐만.
양 보내면 돼, 양.
물이 왜 이렇게 빨리 차라오지? 잠깐만. 물이.
야, 죽여버려, 죽여버려, 양 보내.
자, 자.
죽어, 이 개새끼들아!
<laughs>
<laughs>
<laughs> 지금.
저 미친놈 아니야, 저거.
야.
나이다!
미친놈인가?
더블 킬!
백탁이 나있다.
나이다!
나이다.
절대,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. 도박이랑, 어?
<laughs>
백삭이 믿는 거랑, 그다음에 해시 믿는 거다.
니 진짜 나가 뒤져야 되겠다, 너.
아, 백닭이 나있다. 여러분들 아주 좋았고요.
와,
아, 좋습니다. 예, 깔끔합니다.
진짜 너무해. 믿었는데.
형님, 전 전형님 살려드렸어요.
알아, 임마. 어떻게 한 방에 어떻게 못 죽여, 백사가.
그래봤자 1대1이라 너 어차피 죽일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
막아. 막아. 다음 턴 되면 막아, 그냥.
뭐 어쨌든 죽인다는 말이야.
어? 이 새끼
하지만
<laughs>
봐라. 이 개새끼.
짜잔.
야, 3대1 하는 게 훨씬 낫다고, 바보야.
야, 안 되겠다. 코트 형님 이제 주무셔야 될 거.
오!
아, 야, 이 씨발.
오! 아니야, 아니야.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<laughs>
와, 저격할 뻔했네.
위로 뚫어, 위로 뚫어. 안 돼.
잠만요.
넣을 수 있어? 뒤로 뒤로 보고, 뒤로 보고.
이렇게 조공
오케이.
아씨.
갓나 새끼. 너 안 되겠다. 방구나 먹어라.
5, 4, 3, 아,
야, 내려가면 안 되지. 내려가면 안 되지.
어, 아,
2, 1. 제발, 제발. 아, 나있다.
야,
내려가면 안 되지.
야, 야, 야.
아, 아깝다, 이거.
야, 망했어. 오! 오, 야.
저격한다, 저격한다.
끝났다. 그냥 가서
<laughs> 야, 아니야, 야들아, 니 뭐 하는 거니?
까다고 때립시다. 가서 까다고 때립시다.
예?
손가락으로 죽여요, 손가락.
백닭이 뭐 하는 거니?
손가락으로, 손가락, 손가락, 손가락.
잠깐만, 잠깐만.
아, 손가락으로 죽여요, 손가락.
잠깐만.
아, 뭐하죠?
어?
뭐하죠?
뭐하죠? 뭐하죠? 아, 이거 근데 물에 빠지겠구나.
아. 야!
아이, 맞았다.
몽당? 어?
오! <laughs>
내가
야,
미쳐.
돌아왔다.
백사이가 이겼다, 이거는.
그거 그냥 아무거나 써, 아무거나 써.
아, 손가락, 손가락.
오르겐 쓰든지.
안 되겠어.
아니, 아니, 같이 해야 되겠다.
너네,
뒤에서, 그쪽에서. 바로 눌러, 그냥.
너 녀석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손가락 아니면,
손가락, 손가락. 손가락, 손가락.
그냥 이거나 먹어.
오르겐 써.
도망가.
너, 이거, 드로우 아니야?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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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자리 좋다, 자리 좋다.
비겼다. 비겼다.
됐다.
드로우야, 드로우.
잘 가!
나이스!
어!
오, 나이스!
나이스!
씨발.
오.
아, 씨.
백삭이 나있다. 백삭이 나있다.
야, 3, 올킬이다, 올킬. 3킬.
백삭 나있다. 백삭 나있다.
아, <laughs> 씨벌. 망했다. 아, 자, 여러분, 웜즈 방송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웜즈 너무 재밌다. 오늘 진짜 이 룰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